안녕하세요. 산타크루티비 페이입니다. 오늘은 눈꽃 산행으로 아주 유명하진 않지만 개인적으로 매 겨울마다 꼭 찾는 오대산 눈꽃산행 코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대산에는 월정사, 상원사, 적멸보궁 등 산행길 내내 산행객들의 마음을 달래주고 치유해주는 고즈넉한 풍경이 펼쳐지는 곳입니다. 또한 이런 명사찰들이 산 중턱까지 있어 산행로 정비가 매우 잘 되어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오대산 정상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산행거리도 상원탐방지원센터부터 오대산 정상 비로봉까지 약 육 점 오 킬로미터, 산행시간도 세 시간 반, 많게는 다섯 시간 정도 소요되는 아주 무난한 코스입니다. 무엇보다도 오대산이 위치한 평창은 연간 적설량이 많아 이렇게 정상에서 환상적인 설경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오대산 눈꽃산행 코스와 가는 방법 등에 대해서 알아보시죠. 자, 그럼 출발! 우선 가는 방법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눈꽃 산행 시에는 자차보다는 안전하게 대중교통을 추천드립니다. 오대산에 가시려면 케이티엑스와 시외버스로 진부에 먼저 가셔야 하는데요. 상원사 가는 버스가 바로 시내버스 터미널 하차 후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시외버스를 이용하시면 편하고 안전하게 산행 들머리 상원탐방지원센터까지 한 번에 가실 수 있습니다. 저 앞에 하얗게 눈으로 뒤덮인 산이 오늘 함께 오를 오대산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오대산은 전나무 숲이 굉장히 유명하죠. 전나무에 눈꽃이 내려앉으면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정말 아름다운데요. 버스를 타실 때는 최대한 앞쪽에 앉으셔서 눈앞에 펼쳐지는 설경을 감상하시는 것도 꿀팁 중에 하나입니다. 앞에 정말 아름다운 눈꽃 세상이 보이는데요. 산행 전부터 힐링이 되는 순간입니다. 참고로 상원탐방지원센터 앞에 주차장이 있고요. 자차 이용 시 내비게이션 검색은 아래와 같습니다. 적설량이 정말 많은 곳답게 눈이 엄청 쌓여 있었고요. 하늘을 보니 상고대가 열려 산행 시작 전부터 두근두근 만드는 산행길이었습니다.
오늘의 코스는 상원탐방지원센터에서 시작해 사자암, 적멸보궁을 지나 정상인 비로봉에 오른 후 원점 회귀하였습니다. 산행거리는 왕복 육 점 오 킬로미터, 걸린 시간은 약 세 시간 반입니다. 주차하셨거나 버스에서 내리신 후 바로 이 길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산행 시작하자마자 힐링이 바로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정상인 비로봉 가는 길에 상원사, 중대사자암, 적멸보궁 등 사찰들이 있어서 이렇게 스님들이나 보살님들께서 오르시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는데요. 고요하고 적막하지만 뭔가 마음이 차분해지고 힐링이 되더라고요. 특히 앞에 가시는 어머님처럼 가족을 위해 기도하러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뭔가 마음도 넉넉해지고 저도 가족들을 생각하면서 마음이 조금이나마 따뜻해지는 그런 산행길이었습니다. 편하게 이십여 분 정도만 오르면 중대사자암으로 가는 계단길이 나오고요. 영상 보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산행길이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정말 편하게 오를 수 있는 게 오대산 산행의 큰 장점입니다. 이곳은 중대사자암이란 곳이고요. 지금 보이는 전경은 중대사자암의 눈 내린 후 하얀 설경입니다. 저는 이 풍경을 보면 정말 힐링이 되더라고요. 뭔가 이곳에 오면 사회생활하면서 지친 내 몸이 힐링되고 치유되는 느낌입니다. 참고로 앞에 중대사자암은 비로자나불을 모시고 있고요. 중대사자암 내부를 보시면 주불인 비로자나불 주위로 일만의 문수보살이 상주하는 기도의 도량이기도 합니다. 불교를 믿지 않으시더라도 산행을 하시다가 한 번쯤은 사찰에 몸을 기대고 앉아 주위 풍경도 둘러보시고 따뜻한 차 한잔 마시면 힐링되는 느낌을 받으실 거라고 느낍니다. 종소리 정말 아름답죠? 중대사자암에서 휴식을 취한 뒤 다시 산행을 시작합니다. 중대사자암에서 적멸보궁까지는 약 육백여 미터 거리고요. 이십여 분 정도 걸립니다. 영상 보시는 것과 같이 산행길 역시 계단으로 편하게 구성되어 있고요. 천천히 적멸보궁까지 이렇게 이어진 계단을 따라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 계단을 오르면 적멸보궁이 나오는데요. 자장율사께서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셔와 국내 오 대 적멸보궁에 모셨습니다. 적멸보궁이란 모든 번뇌와 망상이 사라진 보배로운 궁전이란 뜻으로, 그래서 적멸보궁에는 부처님의 불상이 없고요. 특이사항은 국내 오 대 적멸보궁 중 오대산만 부처님 사리를 모셔놓은 곳이 정확히 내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적멸보궁을 둘러보기도 하고 기도도 드린 후에 정상인 비로봉으로 향합니다. 산행 전날 거의 눈폭탄이 와서 비로봉 가는 길이 진짜 이뻤습니다. 겨울왕국이 정말 따로 없었고요. 어, 다른 세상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겨울왕국에 보면 올라프란 캐릭터가 나오는데요. 이 나무를 보니까 올라프 닮은 나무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상고대 핀 나뭇가지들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아름답죠? 오대산에는 이런 풍성한 눈꽃나무를 많이 만나실 수 있습니다. 부드럽다 못해 푹신하다는 느낌마저 감도는 우아한 산세의 느낌이 들었고요. 적멸보궁에서 정상인 비로봉까지는 한 시간이 좀 안 걸리는데요. 산행길이 너무 아름다워서 어, 힘든지 몰랐고 또 힘들면 쉬다가 이렇게 하늘을 보면 정말 감동의 물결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파란 하늘에 하얀 설경이 정말 너무 아름다웠고요. 울창한 수림에 함박눈이 내려 나무마다 눈꽃이 피어서 해외 어느 곳보다 아름다운 설경을 자아내는 곳이 바로 오대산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정상 도착 전에 잠깐 쉬면서 이렇게 눈 속에 다이빙도 해봤고요. 엄청 푹신해서 아프진 않았습니다. 파란 하늘 아래 푸짐한 상고대가 열리면 바다의 산호초와 느낌이 비슷한데요. 정상에 어서 오라고 손짓하는 모습 같았습니다. 어느 순간 정상에 이렇게 도착했고요. 오대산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상인 비로봉에 오르시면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주변이 펼쳐집니다. 시야 가리는 거 없이 주변이 모두 보여서 정말 웅장한 느낌마저 들었고요. 정상석 앞에서 이렇게 사진도 찍었습니다. 우리나라 여러 명산 중에 정상이 비로봉인 곳이 꽤 많은데요. 오대산, 소백산, 치악산, 팔공산 등 모두 정상 이름이 비로봉입니다. 비로봉에서 비로는 불교에서 높다를 의미하고요. 아까 중대사자암의 주불인 비로자나불의 비로자나란 뜻은 모든 곳에 두루 비치는 부처님의 몸의 빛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불교 문화권으로 전해 내려오던 우리나라 여러 명산들의 정상을 그 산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를 뜻하는 비로봉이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언제 봐도 정말 멋지고 웅장하고 상쾌한 비로봉의 삼백육십 도 풍경입니다. 함께 감상해 보시죠.
자, 이렇게 오대산 눈꽃산행을 즐기고 하산을 했는데요. 하산길에 보우스님과 효공스님을 만났습니다. 오늘 효공스님 말씀과 함께 하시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화가 나셨을 때 주로 어떻게 그런 화를 삭히거나 좀 잊- 잊으시는 법이 있으신지.
어, 어. 화를 참는 법이라거나 아니면 화를 날 때 잊는 법이라거나 그런 거 이전에 왜 화가 나는지를 그 성품을 봐야 돼. 화날 때 느낌을 봐야 돼. 그 느낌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오르는 느낌, 뜨거운 느낌도 있잖아요.
네네.
그러다가 그게 사라져.
어,
그게 화의 성품이 없다라는 걸 자꾸자꾸 알아차려야 돼. 화만이 아니고 탐진치도 마찬가지. 탐내고 욕심내는 거, 지는 화내는 거, 또 치는 어리석음. 이 탐진치 자체도 있다가 없어지는 거. 항상 욕심내지 않잖아요.
네네.
항상 화나지 않잖아. 항상 어리석지 않아. 그래서 그 성품을 알아야 돼.
어,
아, 이것은 금방 있다가 없어지는구나. 이 화도 있다가, 있다가 없어지는구나 라고 알기 때문에 거기에 집착을 안 해.
아, 네.
그걸 성품을 알아야 돼요. 그걸 없애려고 하기 전에.
어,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오늘 오대산 적멸보궁에 와서 그 같이 구독해주시는 우리 보우스님 그리고 효공스님 만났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산타크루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laughs> 아, 정말.
파이팅입니다. 산타크루 내용도 너무 좋고, 예,
네.
너무 훌륭한 청년이에요.
멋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맞아요.
멋져요.
네, 항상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네.
아, 네.
다음에 또
성공하세요.
감사합니다.
뵙겠습니다. 네네, 성불하십시오.
네. 어우,
안녕히 계세요.
건강하세요.
네.
네.